자, 바다 수영하고 밥 먹으러 요 바베큐 파티.
저 옆집에 준이가 옆집에 고기 좀 건네줘라. 에이.
저기 저기 옆집 말입니다. 아, 여기 옆집 말이요.
이, 이, 비싼 고기, 이 비싼 고기를 어디를 준단 말이고.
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정신 못 차리네 이거 시합 끝나면.
자, 우리 동생들 어, 시합 다 끝나고 어, 너무 고생했고, 우리 아시아짐 연산점 음, 다들 예, 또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 잘 하도록 합시다. 자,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바로 마신다.
예. 이게 도대체 어딘지.
그때 멤버 중에 남아있는 사람 아무도 없네. 내삐 없네.
여기 앞접시 한 개 주.
아니, 어디도.
태영이, 태영이.
그래요?
태영이도 없었어요.
병석, 병석이 오빠는요?
없었어.
병석이 오빠도 없었어.
어, 내밖에 없었지. 관장님하고 내하고 그 몇몇 형님들이 있었고.
진짜.
병석님 내 한참 밑 후배다. 내 군대 갔을 때 병석이님하고 태영이 왔었다.
병준이 못하네. 아, 진짜요?
주야 이제 다 올라갈 때.
좀 신나는 거 틀어야겠네 그러면. 자. 근데 좀 좋아.
다 같, 그냥 다 같이 출래? 유진이 혼자 춘 거니까 다 같이 출까 우리 이제.
그래, 좀 쳐라. 근데 그래야지 소화된디.
춤추려면 소주 한 세 배는 먹어야지.
<laughs> 그럼 나 테이스 자꾸 진짜 이렇게. <laughs>
소주 겁나 많이 하는데.
여러분, 조금 맞추기 빡신 걸로 갑니다.
예?
힌트는 두 글자입니다.
두 글자.
와, 많이 힘들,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.
이 말, 이 말소리 뭐 멀리 들어가는데?
야, 아. 영민.
이상 코요태.
땡!
꿀템 다 두 글자 아니야?
아, 고백! 순정 코요태.
맞아요.
정답!
어...
자 가자, 한번 가자, 가자.
코요태 좋아하거든요.
끝까지 잠시 줘야지 인정.
아, 제가 요즘에 줌바 시간 이거 하거든요. 너무 재밌습니다. 자, 여러분.
코요태 사랑합니다.
자, 한 잔 주시죠.
수고하시는 사장님.
<laughs>
한 잔 먹고.
주시죠.
아, 텐션 올라가고 있다 지금.
열심히 레크레이션 해주세요.
이마담.
이부선, 이부선.
흘리는 게 많이
야, 조용, 조용. 살아남으려고 내가 그러는데.
애기 났다, 애기 났다.
좋아요. 갈게요. 자.
아, 노래는 알겠는데 제목을.
맞지? 자, 그러면 이제 조금 연도수를 올려볼게요.
어.
아, 살짝 올라가 봅니다.
아, 좋지 좋지.
올라간다는 게 이천 년대로 온단 말이야.
이천십 년대 갈게요.
어,
오.
아, 야.
홈그라운드.
<laughs> 자, 이천십 년대 갑니다.
와.
이때도.
안 좋아하네.
이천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이렇게가 제일 핫할 때거든요.
어.
아시죠?
보배!
어?
아!
아.
와, 보배.
아이, 밥 들고 오는 사이에 저기.
파리파리 다비치.
와.
아, 이거는 아, 이건 알았는데. 아, 밥 들고 오는 사이에 바로 뺏겼네.
정답! 와, 보배 잘한다. 자, 주세요. 골책 주시고 싶은 분에게
저의 소주 잔은
이거는 말로 얼마인데?
야스.
네?
예? 예? 아, 저 아니죠?
아, 가드리는 거고.
네, 아무개 형님.
아, 예, 놀래. 우!
소주 받으셨습니다.
아.
만나지 말자 내 말, 연락도 말라 내 말.
남은 오래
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?
화이팅 화이팅.
파이팅 파이팅.
어, 이거 바로 드셔야 돼요.
뭘 먹어?
아닌데 이대로
이거, 이거, 이거. 받은 거 바로 드셔야 돼요.
물?
끝일까봐 영영 잃을까봐
뭘, 뭘? 저, 저 그랬어요.
아니,
저 그랬는데 두 장 바로 먹었다, 이거 맞죠?
점점 더 마음이
그렇게 한 거야?
예, 예.
불안해져 넌
자네 비워놔야 돼.
그러니까 미리 비워놨어야지.
슬퍼져.
왜 미리 안 비워놨어?
정이 뭔지.
에? 어?
아, 근데
이거 있는 거 알지?
보배! 길 지오디.
아, 땡!
아니다.
길 지우기 아.
일어나 창을 열고
어.
영희.
공기에
보통날 지오디. 아, 맞다, 보통날.
아,
정답! 명희 넘겨주세요.
지오디가 이제?
약간 우리 과 노래가 없어요 지금.
이게 이천칠 년이라고요?
왜 우리, 아, 이거 이천일 년도 아니죠.
아니라 이거.
이천 년대 초반 노래입니다.
네, 초반대네.
미안합니다.
이거는 이거는 한 새벽 세 시 반에 아라비아 나이트 클럽에서 이제 정리하자고 나오는 엔딩곡입니다.
이천일 년도 노래. 자, 갑니다.
아!
와, 아예 모르겠다.
보배!
아, 뭔데 진짜.
따라라따 따리랄라랄라.
와, 보배. 나 아예 모르겠다.
아, 이거 아는데.
아, 이거, 아, 제목을 모르겠네.
계란 후라이.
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뭐해라는 두 글자에 내가 보고 싶어 날 속마음을
아, 저 가사 제목을 모르겠어요.
영민!
담아.
오케이, 영민.
뭐해 아이유?
아니야.
제목 뭐 많이 들어봤는데.
땡!
제목을 모르겠어요. 가수는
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
영민! 좋은 날 아이유.
땡!
달라지는 내 미묘한
블루밍 아이유.
어?
블루밍.
어! 정답!
아,
블루밍!
아 제목을 모르겠다.
야, 역시.
아, 네.
아, 역시 젊네.
멜로
우린 댄스곡 안 듣는다.
알았어요. 느린 노래 하나 드릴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발라드 갑니다.
맞 맞출 수 있어요.
발라드 갈게요. 자, 여러분. 발라드 갈게요.
네.
브로이스?
네.
락 발라드 이런 거 좋다. 락 발라드.
아, 오케이.
얼마든지 들어보이스.
예.
어?
아,
무게.
어?
김혜성 헤븐.
어?
땡!
맞는데?
땡!
땡!
아니야.
제가 말씀드렸지만 제목 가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어, 어!
영민! 내 삶의 반환경이.
예?
땡! 제가 제목 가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무게, 무게.
아 잠깐만.
헤븐 김혜성.
아, 정답!
아니.
돼 있어.
아니!
아.
진짜. 진짜.
바보샤! 제가 이 맞춰가지고 말해드렸는데.
그래도
아니야, 괜찮아.
아니 근데 이 둘이 바로 맞춰버리네.
어, 그러니까. 역시.
이 내가 봤을 때 다음 영상에 하드캐리 하겠다. 이 여자 누구예요? 이 여자 누구예요?
아, 맞아, 맞아.
형님, 이 여자 누구예요?
어이! 어.
그다음에 이제 내가 댓글 달아야지. 줌바 예방의 데모 김부선.
내가 부, 내가 지엑스의 국모다 이러면서.
손 S.
김부선이라 불리는 사나이. 아시아짐의 김부선.
하나이.
사나이, 사나이였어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자, 지금 현재 시각 십이 시 삼십삼 분, 소주 칠십사 병 먹고 지금 해바닥이 꼬일랑 말랑 하는데, 자, 이제 이제 집에 들어가야 안 되겠습니까? 우리 사슴 같은 이쁜 딸하고 우리 이쁜 와이프하고 기다리고 있는데, 자, 이제 어, 오산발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게
자, 무게!
무게
무게.